안녕하세요, 추라스입니다. 오늘은 금강 자전거길 첫째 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오천 자전거길을 진행을 하고 어, 청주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은 청주 시내에서 대청댐으로 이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대청댐에서 합강공원 인증센터 들렀다가 세종보로 진행하는 코스로 잡았습니다. 해가 뜨는 시간에 맞춰서 일단 출발을 했고요. 어, 청주 시내 무심천교 자전거길을 달리는데 음, 굉장히 달리기 좋았어요. 풍경도 좋았고 아침 공기도 좋았고 되게 기분 좋게 아침 라이딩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 구간에도 공사 구간이 있어서 살짝 우회를 하긴 했어요. 음, 아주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고 뭐 길을 잃어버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잠깐 쉬었다 가기로 해요. 어, 지금 숙소에서 한 십 킬로미터 조금 더 달렸고요. 대청댐까지 한 십사 킬로미터 남은 지점입니다. 아이고, 이제 슬슬 몸이 좀 풀리네요.
청주 시내를 벗어나면 음, 국도를 끼고 어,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별도로 준비된 길을 달릴 수 있습니다. 음, 중간중간 코스모스도 잘 피어 있어서 되게 기분 좋게 달렸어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대청댐 구간에 들어서면 어, up down 되게 재밌는 구간이 시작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 국도들이 이어지지만 차들이 어, 많이 다니진 않아요. 조용한 도로기 때문에 음, 부담 없이 up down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또 길바닥 정비소.
그리고 제가 선택한 코스 중에 어, 우연히 전망대를 발견했어요. 어, 이게 공식 전망대 같지는 않고 어, 진행하는 중간에 발견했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힘들어도 이 맛에 어필하는 것 같아요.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대청댐 인증센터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청댐 인증센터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전체적으로 길도 아기자기하고 되게 재밌었고, 음, uphill 자체가 아주 난이도가 있다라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어, 그렇게 말하면서 정작 주차장 올라가는 uphill에서는 중간에서 끌바를 합니다. 음, 올라갈만 했는데 어제부터 이제 쥐가 나고 다리가 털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조금 아끼는 차원에서, 예, 아끼는 차원에서 제가 끌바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 다녀와 보니까 대청호 주변만 up down을 하며 한 바퀴 돌아도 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해봤어요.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 uphill 다시 정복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금강 자전거길 시작합니다. 아침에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제 시작이네요. 대청댐. 예, 대청댐 찍었습니다.
의외로 길도 잘 되어 있고 되게 예쁜 풍경들이 많았고 컨디션이 좋다면 어, 다시 한번 달려보고 싶은 그런 길이었어요. 어, 이제 대청댐에서 출발해서 합강공원 인증센터로 가는 길입니다. 음, 저는 반대쪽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대청댐은 거의 다운힐로 즐기면서 풍경을 즐기면서 내려갈 수 있었어요. 꽤 긴 거리를 어, 계속해서 다운힐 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경사가 급한 구간들도 있으니까 조금씩 천천히 조절해 가면서 다운힐을 즐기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길 참 예쁘죠? 네, 저 지나가면서 오른쪽에 습지도 그렇고 어, 길 되게 예쁘다 그러면서 어, 한참을 달렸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길을 잘못 들어서 몇 킬로를 알바한 거였어요. 뭐 그래도 덕분에 조금 전에 공원 같은 그런 꽃길도 구경할 수 있었고, 알바했기 때문에 그런 공원도 뭐 조금 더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좋게 생각해야죠.
대청댐에서 합강공원 인증센터로 가는 길은 음, 내리막을 다 내려오고 나면 거의 평지 구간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한 게 풍경들이 많이 바뀌어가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에요. 거기다가 어제부터 어, 날씨는 굉장히 좋아서 음, 조금 알바하고 힘들어도 풍경이 좋고 날씨가 좋고 음, 조금은 상쇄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우연히 기찻길 바로 옆을 발견해서 음, 재밌는 풍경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합강공원 인증센터로 열심히 달려갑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문제의 우회 코스에 도착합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만 건너면은 인증센터예요. 실제로 거리상으로는 오백 미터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다리가 조금 위험하긴 해요. 지금 보수 공사도 안 되어 있고, 어, 상판이 다 쪼개져 있고 위험해 보이긴 해요. 그래서 우회 코스를 찍어 보니까 음, 첫 번째 코스로는 십육 킬로미터 우회 코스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보이는 모습처럼 첫 번째 보이는 다리에서 어, 다리를 올라가는 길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올라가 보니 어, 자전거 길이 맞아요. 비주얼상으로는 자전거 길 아닌데 경사하고는 어, 실제로 사람하고 자전거 다니는 길이었고 아람청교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기 동그라미 쳐놓은 저곳을 아람청교가 가로지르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음, 카카오맵 기준으로 십육 킬로미터 정도 우회 길이 저 아람청교를 건너면 한 팔 킬로미터 정도로 줄어요. 딱 절반 정도가 줄더라고요. 그리고 무엇을 먹을까 한참 고민하다가 음, 중국집을 발견해서 해물 우동을 한 그릇 했습니다. 아, 여기 상호가 짬뽕 사령부였을 거예요. <laughs> 예, 맛있게 한 그릇 하고 잠깐 쉬고 다시 발길을 이어갑니다.
아, 날씨는 좋다.
하늘이 진짜 이뻤어요. 다시 이번에 반대쪽에서, 어, 다리를 돌아보고 좀 되게 아쉬웠습니다. 오백 미터를 놔두고 팔 킬로미터를 우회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람청교를 모르면은 실질적으로는 십육 킬로미터 이상을 우회를 해야 되는 거죠.
아, 또 힘들게 왔다. 합강공원 인증센터. 합강공원은 금강이 아닙니다. 오천. 합강공원 빵. 네, 오천. 합강공원 인증센터까지 완료됐습니다. 어, 이제 다음에 세제길 할 때 행촌교차로. 오케이.
예, 다음은 세종보까지 달려보는데요. 합강공원에서 세종보 인증센터까지는 거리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좀 부담 없이 달렸던 것 같아요. 중간에 세종시로 들어오기 때문에 음, 명물이라는 이홍다리도 구경하고 지나갈 수 있었어요. 예, 그냥 이렇게 구경하고 지나갑니다.
뭐 인증센터.
진짜 빨리 오죠. 그렇게 세종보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예, 세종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대청댐에서 두 번째 삼십칠 킬로미터인데 와, 다섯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와, 질린다 질려. 세종보 인증센터 찍었고요. 이제 공주보. 지금 제 속도에 칠십 킬로미터 정도 찍혔으니까 공주보까지 가면 한 백 킬로미터. 오늘은 공주보까지 오늘 목적으로 하고 목표로 하고 달려보겠습니다. 음.
유튜브로 보면서 되게 궁금했던 금강 보행교, 뭐 되게 독특하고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이곳은 우회길이 있어서 혹시나 싶어서 진입했다가, 어, 이거 보고 바로 털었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 외에는 어, 되게 또 한적한 편안한 길들이 이어집니다. 은근히 요 구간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알콩달콩하다 그래야 되나? 국도를 잠깐 타는 구간도 있었고, 음, 덕분에 파닥파닥거린 거는 우회전 신호 놓은 거예요. 어, 편의점에서 보급도 하고, 다시 자전거 도로로 돌아오니까 음, 이제 해가 슬슬 누워가면서 되게 예쁜 색깔을 내고 있어요. 그냥 운치 있죠? 그렇게 달려서 공주 시내에 들어왔습니다. 음, 백제대전 열렸던 것 같고요. 정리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조금만 일찍 도착했으면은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싶은 곳이었는데, 어, 일단은 오늘 목표가 공주보까지 도장을 찍는 거기 때문에 어, 인증센터까지 열심히 밟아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가보고 나니까 어, 거의 다 구경한 것 같아요. <laughs> 자전거길 지나가면서 어, 공주에서 봐야 할 거, 좋은 모습들 다 스쳐가면서 아, 어디에 뭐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어, 코스가 잘 짜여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공주보 인증센터. 공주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오, 지금 다섯 시가 넘어서 여섯 시가 다 돼가요. 야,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어, 뭐 퍼져갖고 좀 쉬엄쉬엄 오긴 했지만 지금 도장 세 개 찍어요. 근 열두 시간을 달려서 도장 세 개 찍어요. 와, 미치겠네. 자, 공주보, 일단 공주보 완료했고, 어, 해가 졌으니까 일단 오늘은 근처에서 숙소 잡아서 쉬고 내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실 오늘 조금 일찍 도착해서 예, 공주 쪽에서 몇 개 조금 이것저것 구경하고 싶었는데, 음, 일단 숙소부터 잡아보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녁에 숙소 문제도 조금 있어서 결국은 공주 시내를 돌아보지는 못했어요. 어, 대신 다음에 방문해보고 싶은 도시, 어, 제대로 점 찍어두긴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많이 지쳐서, 어, 좀 매콤한 녀석으로 저녁을 해결했습니다. 금강 종주길 일 일차를 그렇게 마쳤습니다. 어, 청주 시내에서 시작해서 대청댐을 찍고 세종보, 공주보까지 가는 코스였고요. 어, 중간에 세종보를 가면서 합강공원을 찍어서 오천 자전거길을 마무리하는 코스로 잡아봤습니다. 음, 일단 대청댐 코스 쪽에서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좋았던 느낌이 있어요. 음, 다음에 자전거로 한 바퀴 훈련하듯이 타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풍경도 좋고 적당한 코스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진짜 아쉬운 거는 합강공원 쪽에서 우회도로를 만들어 버려서 오백 킬로미터만 가면 될 거를, 어, 진짜 최소 팔 킬로미터를 우회시켜 버리는 거는 조금 손해가 났던 것 같아요. 어, 이게 저만 아니라 꽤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빨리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재미있는 풍경들, 음, 달리기 불편함 없는 느낌으로 되게 즐거운 코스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일 일차 백 킬로미터 정도 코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금강 이 일차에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전 라이딩 하세요.